번 떨어질 때 준비 시작!
오케이, 4위. 그러면 우리 이기는 거다.
쿠션이 있었어요! 난 찾을 거야.
뭐야, 팅이 죽였어. 그룹을.
2번 떨어질 때
이 팀이 구름 어떻게 죽였냐?
이게 바로
준비 시작!
너 스타 파워 있어서 좋겠다.
어? 쿠션 있었네? 역시 드드드. 3번 떨어질 때. 누구 떨어질 때 이렇게 잡고 있으면 안 떨어질 거야.
아야, 괜히 건들지 마. 옳지.
아!
야야, 괜히 또 움직이지 마.
뜨뜨뜨 뜨.
야, 나가자마자 우리 죽어. 그럼 우리 3등이야.
영훈이 형이 3번 했나? 4번 떨어질 때. 아! 어?
나 안 죽었어?
쿠션 있었네?
건들지 마.
우와. 넌 천재야. 이건 와, 싫어.
오, 야야야야, 지금의 기회다.
이거 벗기 싫은데.
아, 기회가!
어?
안 돼! 이거! 이거!
잠깐만 여러분, 이거 빼고 올게요. 이거 때문에요.
아!
잠깐만요. 잠깐만요.
야, 우리 5번만 더 승리하면 돼.
자, 5번 떨어질 때.
야, 누가
오케이. 노다운. 야, 우리 5번만 더 승리하면 돼.
무거워. 아! 쿠션이 있었네. 언제 쿠션이 있었더라?
오, 스케크!
1번 더 승리하면 돼. My God.
6번 떨어질 때.
아니, 7번만 더 승리해야 돼? 야, 우리 팀에 구름이 있었네?
완전 잘했어. 완전 잘했어, 나. 완전 잘했죠. 7번 떨어질 때. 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아!
오케이.
왜 쿠션이 있었네?
야, 빨간 팀이 한 명 죽였, 아, 2명 죽었네. 야, 구름이 구름을 죽였네?
떨어질 때 이거 이쪽에 덮쳐야겠네. 하나, 둘, 셋.
오케이. 우리 팀 잘하고요.
이건 1번 때 했던 거예요. 8번 떨어질 때. 7번인가? 7번?
너 왜 나한테 공격하니?
7번이겠지?
왜? 응?
자, 으차, 오, 오, 아, 아, 아.
와우, 쿠션이 있었어. 난 천재야. 역시, 역시. 오늘 영상은 이것까지 완전 짧았어. 그럼 구독 눌러줘. 좋아요 눌러주고. 아! 안녕. 안녕, 갈거 카터. 아니야, 이거 이 모습 하지 마. 그 안녕, 진짜야. 진짜 안녕이야. 진짜 안녕이다. 1, 2, 3.